내가 심은 나무에 새들이 깃들고 그 새의 노래에 아침을 깨는 그런 사람. 사시사철의 변화를 자기가 만든 손바닥 정원과 화원 텃밭에서 느낄 줄 아는 사람. 변화에 둔감하지 않는 감수성을, 생명의 감수성을 가진 사람이 바로 그린짱입니다. 각 학급마다 이런 에코스쿨을 통해서 그린짱이 하나둘 생긴다면 우리 사회 전체가 싱싱하고 활기찬 곳으로 변해갈 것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국제기구 활동을 한 적이 있습니다. UN 활동은 아니고요. 그러나 GRI라고 해서 전 지구적으로 지속가능성 보고서를 발간하자는 운동이고, 그 지속가능성 보고서의 양식, 항목, 보고 항목과 비중을 정해주고 그것을 평가해서 공개하는 운동이었습니다. 이건 전 세계적인 운동이고 그 중에 제일 유명한 기관이 GRI라고 해서 Global Reporting Initiative인데 거기에 임원을 했습니다. 한국 사람으로는 처음 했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교육감 선거 당시에 전국의 교육감직에 출마한 후보들 중에, 모든 후보들 중에 유일하게 모든 학교와 교육청이 사회 책임 보고서, 지속 가능성 보고서를 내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이 에코스쿨 2년차 만에 학생들이 CO2 감축의 필요성을 보다 공감했다는 아까 조사 결과가 있었는데요. 사실 이제 지구 환경이나 반차별 인권 감수성과 같은 또 다문화에 대한 이해와 같은 것은 21세기 민주시민의 필수 불가결한 교육 내용이자 또 학습 내용이 되어야 합니다. 자기가 몸담고 있는 일터와 삼터가 얼만큼 탄소가스를 배출하고 있으며 얼만큼 온실가스를 감축할 계획을 갖고 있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무관심에서 벗어나서 의식의 단계로 지나가야 됩니다. 그러려면 전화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반드시 이런 에코 감수성, 에코스쿨, 그린짱의 시대가 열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학교에 와서 또 인상 깊게 본 것이 빗물 처리 장치였습니다. 빗물 처리 장치를 가지고 생태 연못에 물을 대고 있었습니다. 모든 학교가 그와 같은 장치들을 간단히 가져야겠죠. 태양열 집광판 몇 개를 이용해서 최소한도 전등 몇 개를 켜는 교육적 실천에 앞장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운동할 때 자전거를 돌려서 또 전기 몇 개를 켤 수 있는 게 돼야 되고요. 우리 지역교육청이 한 5개 정도의 지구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지구에 하나씩 아주 학교가 밀접한 지역에 한 군데는 적어도 태양광 발전을 시켜서 주변에도 공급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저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들이 예산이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매우 점진적 단계적으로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만, 그렇다 할지라도 그 꿈을 놓치는 법은 없어야 되겠다. 그리고 그것을 단계적으로 가시화시켜 나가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면 국가 예산만이 아니고 다른 선의의 힘들이 모아져서 그 시기를 앞당길 수 있을 것으로 저는 낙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에 어디보다도 교육계가 앞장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중고등학생들의 의식이 바뀌어야 20년 후 우리 사회의 의식이 바뀝니다. 우리 중고등학교가 인권과 민주주의의 보루가 되고 체험학습장이 될 때 우리 사회의 20, 30년 후에 민주주의와 인권은 정말 꽃필 겁니다. 우리 학교를 거쳐간 아이들이